안녕하세요. EETA 아카데미의 김슬기 기술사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께 모의고사의 중요성과 그리고 도대체 기술사 답안지를 어떻게 작성하느냐 간단한 매뉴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PPT는요, 제가 전기인사이드 카페, 저희 이타아카데미 네이버 카페에 올렸던 내용이고요. 먼저 기술사 답안지 작성 매뉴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답안지 작성 팁. 우리가 기술사 답안지 작성을 할 때는 다음 5가지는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먼저 번호 체계를 구분할 것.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자, 이렇게 제일 큰 대제목은 숫자 다음에 점, 그리고 다음 카테고리는 반가로, 그 다음 카테고리는 양가로, 그리고 그 다음 카테고리는 동그라미 1, 이런 번호 체계를 이용을 해서 답안지를 체계적으로 작성하고 가독성을 높여줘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답안지의 빈 공간을 최대한 없앨 것. 이 답안지에 빈 공간이 많으면요, 아무리 맞는 이야기를 적어도 답안지가 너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최대한 빈 공간은 배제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빈 공간에는 관련 이론이나 수식으로 가득 채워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한 줄의 글자 수는 20자에서 25자 이내에 작성할 것. 이 부분도 답안지가 빽빽하게 보일 수 있도록, 비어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20자에서 25자 이내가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우리가 문제 1교시 같은 경우에는 13문제 중에 10문제를 고르고 25점 문제 같은 경우에는 6문제에서 4문제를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이 10점짜리 문제 같은 경우에 한 문제당 1에서 2페이지 이내에 작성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25점 같은 경우에도 3페이지에서 4페이지 이내로 작성을 하셔야겠고요. 이런 거예요. 두 명의 응시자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근데 이 중에 한 명만 선택을 해야 돼요. 합격을 시켜야 돼요. 그러면 두 명의 응시자의 수준이 동일하다고 가정을 할 때 한 페이지를 적는 사람이 점수가 높겠습니까? 아니면 1.5페이지 정도 분량의 답안지를 적는 사람이 합격할 확률이 높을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최소 분량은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처음 내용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문제 작성하기. 자, 여기 문제 제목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작성에 대해서 별다른 특별한 내용은 없는데, 이 문제가 길게 나온 문제 있잖아요. 내용 수가 많은 문제. 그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줄, 두 줄 다 적는 게 아니라 중요한 키워드를 가지고 문제를 한 줄 정도로 요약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본고사 가시면 답안을 그렇게 길게 쓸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해요. 절대적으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문제 번호를 명확하게 적어 주셔야 됩니다. 문제 번호가 다르면은 불이익을 당하실 수도 있어요. 문제 번호는 정확하게 확인해서 작성을 해주시고, 다음 페이지는 번호 체계 정확하게 기입하기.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죠? 가독성을 위해서 이렇게 번호 체계를 체계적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핵심이 채점자에게 채점하기 편한 답안지를 만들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지금 제가 이 예시로 작성드린 이 부분이 25자에서 20자 이내에 작성한 답안입니다. 이거보다 글자 수가 작게 되면은 답안지가 조금 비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답은 아닌데요. 글자 크기 이 큰 칸 안에 밑줄에 딱 붙여서 한 70% 정도로 작성을 해주는 게 저는 조금 깔끔하고 정리정돈된 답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안 지켜주셔도 되는데 저는 추천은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다음 그림의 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기술사를 빨리 합격하기 위해서는 그림의 활용도를 올려야 됩니다. 그림을 잘 사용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합격 기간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이제 그림을 어떻게 작성을 하냐? 자, 작은 그림 같은 경우에는 4-5칸 정도 크기로 작성을 해주시고, 이 문제지를 반으로 나눠서 한쪽 면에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좌측에 배치해도 되고 우측에 배치를 해도 되고, 그리고 큰 그림일 경우에는 자, 아래와 같이 크게 지면을 다 활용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저만의 약속이 있는데 그림 밑에 이렇게 그림 설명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 빈칸이 애매하게 남은 경우, 우리가 답안을 쓰다 보면요, 이렇게 막 씁니다. 이 3칸 정도나 2칸 정도 남았을 때 여기서 표를 작성하거나 아니면 그림을 작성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이 작은 공간을 활용해서 그림을 어거지로 넣지 마시고 다음 장으로 넘겨서 답을 작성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다음 장 이렇게 표기를 하고 페이지 넘겨서 답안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그렇다고 4칸 이상 띄어져 있으면 이때는 그림을 꼭 그려주셔야 됩니다. 4칸 남아있을 때 다음 장 이렇게 써버리시면 답안이 비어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문제 구분하기. 자, 이 첫 번째 문제든 두 번째 문제든 문제 작성이 이렇게 끝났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냥 바로 다음 문제를 적는 게 아닙니다. 하단, 우측 하단에 끝이라고 표기를 해주고 다음 문제로 넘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음 문제를 작성을 할 때 그냥 바로 또 작성을 하느냐, 그게 아닙니다. 한 칸 띄고 문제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음 페이지, 각 교시별 모든 문제 작성 종료 시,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요. 자, 우리가 1교시, 2교시, 3교시, 4교시 이렇게 시험을 보는데 각 교시별로 마지막 문제를 풀고 나서 이하 여백이라고 표기를 하고 답안 작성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약속입니다. 답안지 첫 장을 보시면 이렇게 작성을 하라고 표기가 돼 있을 거예요. 이거는 꼭 지켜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고 앞에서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고 했었는데, 첫 번째는 기술사 답안지의 작성법이었죠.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모의고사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의고사를 해야 되는 이유. 저는 기술사 공부를 하셨던 모든 분들의 공부 플로우는 아래의 과정을 거쳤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자, 첫 번째 내용 이해하기. 이거는 인강을 듣거나 우리 이타아카데미 인강을 듣거나 아니면 학원에 가서 강의를 듣거나, 즉 인풋 단계입니다. 머리에 입력하는 단계겠죠. 그리고 나서 이 입력만 한다고 이게 정리가 될까요? 정리는 절대 되지 않습니다. 똑똑하신 분들은 책 정리만으로도 머리에 다 입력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보통의 사람의 경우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정리가 필요한 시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서브노트 작성.
대부분의 분들이 서브 노트를 작성을 하시죠. 그리고 두 번째, 정리 노트. 이거는 똑똑하신 분들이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가져가시는 것도 제가 몇 번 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색깔펜을 이용한 책 정리. 이런 분들은 서브 노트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냥 책 정리만을 통해서 준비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전부 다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7, 80%는 서브 노트를 작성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정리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모의고사인데요. 이 모의고사 과정은 제 합격 수기에서도 보셨겠지만 아웃풋 단계예요. 아웃풋 단계. 제가 간단하게 제 경험담을 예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 기술사 공부를 할 때 1년간 인강을 들었습니다. 한 5바퀴 정도 돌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1년 중에 6개월은 인강 듣는 데 집중하고 나머지 6개월은 서브 노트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본 시험이 126회입니다. 제가 이때 1년 동안 공부하고 맞은 점수가 몇 점일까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1년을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30점 정도 맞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맞는 방법인가 해서 다시 또 공부를 합니다. 똑같이 인풋과 정리 과정으로. 그러면 127회는 제가 몇 점을 맞았을까요? 39점을 맞았습니다. 그래도 점수가 올라가는 게 보이죠? 그리고 128회는 제가 넷째 아이 출산으로 인해서 시험을 <laughs> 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128회는 <clears throat> 보진 않았고 생략하고요. 그리고 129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27에서 129회까지 공부 턴이 얼마나 길었다고 생각을 하세요? 6개월 이상이 됐을 겁니다. 아마도. 129회가 2023년 1회차 시험이었으니까요. 이 정도 시간 여유가 있었죠. 근데 점수가 3점 올랐습니다. 대단히 적게 올랐죠. 저는 이때 충격을 먹어가지고 내가 공부하는 방법이 조금 잘못됐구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도 뒤져보고 카페도 문의도 해보고 다들 하는 말이 아웃풋 연습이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웃풋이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했을 때 당시에는 모의고사가 다 학원 같은 데 있어가지고 학원 프로그램을 수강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또 학원에서도 모의고사를 보기 위해서는 기본반 수강을 하셔야 돼요. 그 과정이 있는 다음에 아마 모의고사를 듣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당시에 제가 확인했을 때. 근데 제가 지역적인 한계 때문에 제가 전라북도 전주에 살고 있습니다. 학원이 없는 거예요, 주변에. 그래서 모의고사를 보고 싶은데도 볼 수가 없어서 여러 군데를 좀 알아보긴 했어요. 광주에 있는 기술사 학원도 알아보고, 그리고 서울에 있는 기술사 학원도 여러 군데 알아보고. 그런데 이 이동하는 시간과 비용이 너무 저한테는 맞지 않더라고요. 과연 이렇게 해서 내가 확실하게 효과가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있었고요. 그런데 다행히 이타아카데미에서 모의고사가 그때 처음으로 2023년에 개설을 하게 됩니다. 제가 담당 기술사분께 모의고사 첨삭 지도를 받고 처음으로 본 시험이 130회인데요. 이때 제가 처음으로 50점을 돌파하게 됩니다. 점수가 급격히 상승하죠. 이때부터 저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1년 안에 합격하기로. 자신감이 붙더라고요. 점수가 이제 오르니까. 그리고 다음 131회에 59점, 132회에 58점, 그리고 마지막 133회에 63점으로 최종 합격하게 됩니다. 저는 이 모의고사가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이 아웃풋 과정 정말 중요하니까 연습을 하시던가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해야 되냐? 모의고사만 봤다고 해서 이게 실력이 또 계속 향상되진 않아요. 피드백을 받고 나서 우리가 해야 되는 행동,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피드백만 받고 계속 주구장창 연습하면 우리가 점수가 오를까요? 아니죠. 피드백 받고 잘못된 점을 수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럼 내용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인풋 과정을 거치고요. 그 다음에 서브 노트를 만들어서 정리를 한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치르고 피드백을 받고 피드백 받은 내용에 대해서 재이해를 하고 다시 정리를 하고 그리고 또 모의고사를 보고 피드백을 받고 이렇게 무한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최종에는 합격에 이르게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의고사를 간단하게 예를 들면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군대 가면은 총 쏘는 법에 대해서 훈련을 하잖아요. 주구장창 말로 들으면은 이해가 되나요? 결국에는 사격을 해봐야지 총을 쏘는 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익히게 됩니다. 모의고사가 그런 것과 같은 내용입니다. 자, 사례를 보실까요? 이건 제가 초창기에 모의고사 봤던 내용인데요. 자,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동상 다조포설에 대한 문제입니다. 병렬로 포설하는 방법. 자, 이렇게 적었을 때 저는 창피하지만 이게 합격권 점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합격권 점수가 절대 아니에요. 제가 그 당시에 담당 기술사분들께 받았던 피드백, 선로정수의 평형, 이 선로정수 평형을 이론적으로 그림을 넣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잘못돼서 제가 B등급의 답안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합격 전에 썼던 모의고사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역률용 콘덴서, 기대 효과, 핵심 키워드 4가지가 있죠. 이렇게 적절하게 써주고 관련 수식도 딱 맞춰서 써주고 그림도 배치하는 연습이 되기 때문에 딱 맞춰서 잘 작성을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의고사에 관련해서 점수는 A 플러스를 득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피드백 받고 수정하고 실력을 향상시키고 본고사에서 연습했던 거를 최선을 다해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희 이타아카데미는 모의고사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반이고요. 두 번째는 심화반입니다. 첫 번째 기본반 과정은 이제 공부를 하신 지 1년 이내밖에 안 되신 분들께서 모의고사가 어떤 것인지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심화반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 점수 향상을 위해 목표를 가지신 분들께서 아주 적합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모의고사의 중요성과 그리고 기술사 답안지 어떻게 작성을 할 것인지 이 두 가지에 대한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고 우리 이타아카데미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